자, 이십일 숙제 일 번 문제부터 풀이해 볼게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직선 에이비하고 직선 피큐가 서로 수직이래요. 그런데 지금 이 길이가 똑같다는 거는 서로 선분을 뭐라고? 선분을 이 등분 하는 거거든요. 요걸 적어 놓으세요. 선분 이 등분. 그래서 여기서 옳지 않은 거니까 삼 번이에요. 직선을 이 등분 할 수는 없습니다. 직선은 길이를 알 수가 없어요. 계속 커지니까. 그래서 수직 이 등분 했다 그러면 얘가 선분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선분 에이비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 번 문제 해보도록 할게요. 이 번 엑스와이제트의 각인데 우리가 각의 이름은 크게 두 가지죠. 크기에 따른 거랑 위치에 따른 게 있다고 그랬어요. 크기는 예각, 직각, 둔각. 위치는 막꼭지각, 동위각, 엇각이 있습니다. 막꼭지각은 두 개의 직선을 했을 때 마주보고 있는 각이 같은 거고, 동위각과 엇각은 세 개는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분하기 좋으려면 여기 만나는 쌍이 보세요. 여기, 여기 요렇게만 있어야지 우리가 하기가 좋다고 그랬어. 그래서 쌤이 요렇게 붙어 있는 것들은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얘를 찢어라. 왜? 우리는 위치에 관한 거지 크기는 신경을 안 써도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찢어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대답 못하시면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얘는 지금 직선이 여러 개가 있긴 한데 막꼭지, 막꼭지각처럼 돼 있잖아요. 그래서 막꼭지만 우리가 신경 쓰면 됩니다. 자, 우선 x의 값이랑 보세요. x의 값이 이렇게죠. 그럼 얘를 연장선을 끄면 어, x의 값은 얼마다? 육십 도가 되겠다. 자, 그럼 y도 한번 해보자. Y도 이게 꺼보는 거, 두 직선 꺼보면 돼요. 그럼 막꼭지각이 나오거든. 아, 그럼 여기가 y다. 아, 그럼 y는 몇 도? 이게 총 백팔십 도니까 얘는 구십 도가 되겠다. 그럼 당연히 z는 삼십 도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 다 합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 합치면 백팔십 도니까 두 배니까 삼백육십 도가 정답이 됩니다. 자, 삼 번 문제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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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돼 있으니까 우리는 뭘로 나타내자고 그랬어? 미지수로 나타내자고 그랬죠? 그래서 얘를 A, A, B, B라고 나타내자. 그래서 이에이 더하기 이비는 몇 도 돼야 돼요? 백팔십 도죠. A 더하기 B는 몇 도죠? 구십 도입니다. 됐네. 근데 내가 지금 알고 싶은 건 뭐야? 비오디죠. 비오디. 어, A하고 더하기 B네. 답이 얼마다? 구십 도가 될 거다. 문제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포인트는 이겁니다. 얘가 이렇게 구십 도가 돼 있고, 우리가 그림을 잘 봐야 돼. 얘가 이렇게 구십 도가 돼 있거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x 더하기 y가 구십 도인 걸 알아요.
됐죠? 근데 우리가 여기가 구십 도면 여기도 당연히 구십 도 아니야. 아, 그럼 두 번째 또 아는 건 사십 도 더하기 y가 구십 도인 것도 알아요. 그럼 이걸 두 개 가지고 알아낼 수 있는 거는 y는 이 두 번째 거 가지고 y는 오십 도가 되죠. y 오십 도니까 x는 얼마야? 사십 도가 되는 거죠. 너무 쉽죠? 그래서 y에서 x 빼는 거니까 답이 얼마? 십 도가 정답이 됩니다. 자, 오 번 문제 할게요. 아유, 이것도 너무 쉽다. A랑 백이십이 무슨 관계? 막꼭지각. 그래서 A는 백이십 도. 자, 그러면 A하고 B를 합치면 평각이니까 B는 육십 도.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백사십 도 더하기 육십 도니까 삼백 도가 정답이 됩니다. 자, 육 번. 자, 요 표시 잘 알아야 되죠. 수직되는 거, 수직, 수직되는 겁니다. 자, A점과 A점과 비씨인데 우리가 거리는 뭐를 이용해서 해야 된다고 그랬지? 수직을 찾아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얘를 수직으로 이렇게 내리는 거야. 색깔 좀 안 보이네. 색깔 잘 보이는 빨간색으로 해보자. 정렬의 빨간색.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 길이랑 이 길이 어때요? 똑같죠? 그래서 육 번은 십이. 자, 칠 번 해볼게. 어, 칠 번 이것도 뭐 막꼭지각이지. 막꼭지각은 서로 같아요. 같으니까 우리가 방정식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일 학기 때 했던 방정식이 우리한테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이겁니다. 계산하는 게 빨라야지 우리가 원하는 걸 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x값이 우선 십오가 돼요. 내가 원하는 건 x값이니까 십오가 됩니다. 혹 가다가 여기에 있는 각이 다 얼마인지 묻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십오를 여기다 집어, 여기 넣어도 되고 여기 넣어도 되니까 십오를 집어넣으면 이십오 도가 되는 것도 정도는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자, 팔 번 문제. 아유, 우리 많이 연습했던 거 나왔네요. 자, 일이 누구 거야? 얘 거죠. 그래서 얘를 small a라고 두고 얘를 사 에이라고 두자. 자, 그럼 만들자. 비오씨가 여기가 small a, 비오디가 사 에이니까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삼 에이라고 줄 수 있습니다. 됐죠? 근데 또 힌트가 요 또 위에 있네. 에이오비랑 비오씨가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도 A가 됩니다. 그럼 우리는 이 세 개를 합친 오에이라고 하는 놈이 몇 도? 백사십 도라는 걸 알아낼 수 있고, 그래서 A는 이십팔 도라는 걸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자, 이래 놓고 이제 시작하는 거야. 내가 알고 싶은 건 어디야? 씨오디 여기죠. 근데 여기는 아까 뭐였죠? 삼 에이였죠. 그러면 삼 에이 플러스 삼 에이, 삼 곱하기 A가 내가 원하는 값이니까 삼 곱하기 이십팔 도를 하면 되니까 칠십, 팔십사 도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또 이것도 해보자. 이것도 우리가 방정식을 만들어야 되는데 첫 번째 보세요. 얘들 둘이 합치면 삼, 아, 다 합쳐볼게요. X 빼기 y 더하기 이 엑스 플러스 y 하면 동량 사라지고 삼 엑스가 되죠. 얘가 몇 도? 백팔십 도가 됩니다. 그래서 x는 육십 도가 됩니다. x 육십이라고 해놓고 됐죠? 그럼 x가 육십이면 x 마이너스 y는 육십 마이너스 y가 되죠. 근데 얘가 얼마? 막꼭지각이 사십오니까 사십오가 되면 되겠죠. 그럼 y 값이 얼마? 십오가 될 겁니다. 그래서 얘들이 빼는 거니까 육 빼기 삼십이죠? 답이 삼십이 정답이 됩니다. 십 번 문제도 해볼게요. 아이고, 이것도 쉽다. 얘들들이 합쳐서 백팔십 도니까 x의 값은 육십 도. 이건 뭐 손쉽게 할 수 있으니까. 얘는 구십 도니까 x의 값이 얼마? 육십 도. 이건 좀 쉬어가는 타임이네요. 자, 일 대 이, 일 대 이 나왔어. 그럼 쌤이 어떻게 하라고 그랬지? 이거 미지수를 사용하자라고 했다. 할 때는 작은 걸 기준으로 하라고. 그럼 얘 한번 해볼게. 얘가 A고 얘가 이 에이예요. 됐지? 그럼 이거 보세요. 얘는 이 대 삼이니까 그러면 지금 얘부터 해보, 해버리면 더 좋아요. 얘를 이 에이라고 두고 얘를 삼 에이라고 두고. 그럼 y는 얼마야? 두 배니까 사 에이라고 둬버리면 되는 거예요. 됐지? 원래 작은 게 하는 게 좋은데 큰 걸 써야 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많이 풀면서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면 좋겠습니다. 다시 얘가 일 대 이로 하려고 했는데 비율을 보니까 얘가 똑같은 숫자가 아니야. 그럼 이걸 하지 말고 비율 하기가 우리가 힘드니까 얘를 기준으로 하는 거야. 그럼 얘를 이 에이, 얘를 삼 에이라고 둬요. 근데 x하고 y가 일 대 이니까 두 배 차이죠. 그럼 얘는 사 에이라고 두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비례식의 위대함을 여기에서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 더하면 구 에이예요. 이게 몇 도예요? 백팔십. 그래서 a는 이십이 되겠죠. 그럼 y는 팔십이고요. z는 육십입니다. 답이 얼마예요? 이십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십삼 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게 직각삼각형이고 뭐 있는 건데 맞는 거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데 찾아야 되는 겁니다. 자, 기역부터 가볼게요. A에서 비씨, 선 비씨의 수선의 발은 D가 아니고 C죠. 수선의 발이라고 하는 건 수직으로 돼야 되니까 수직되는 걸 찾아야 되거든. 그래서 C입니다. A와 씨디의 거리는 즉 바로 이 수직으로 되는 거는 왜 찾는 거야? 거리 찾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니은은 맞고요. 선분, 선분, 수, 내가 쌤이 요 뭐 일 번 문제인가 그랬던데 수직 이등분선이 되려 그러면 길이가 나와야 되니까 길이는 뭐로만 할 수 있다고? 선분으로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분, 선분이란 말이 나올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에이디는, 에이디는 선분 비씨를 수직 이등분 하려면 구십 도가 되는데 구십 도가 됐어, 안 됐어? 안 됐죠. 그래서 뭐만 다, 십삼 번에서 뭐만 정답이 되겠어? 니은 한 개만 정답이 됩니다. 이 번이 정답이 돼요. 자, 십사 번 문제 해볼게요. 이건 관계에 관한 거죠. 위치 관계에 대한 건데. 면 A, B, F, B, 요, F 요겁니다.
꼭지 위에 있는 꼭지점은 모두 고르세요 라고 되어 있죠. 이거 위에 있는 꼭지점. 그 위에 있다는 소리는 바로 뭐야? A, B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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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 거예요. 위에 있으니까 A, B, F, G 이거 이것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십사 번에는 일 번하고 사 번이 됩니다. 이거 네 개가 돼야 되니까. 이것도 그냥 거저주는 문제. 자, L 위에 있지 않은 선은 당연히 이거 A하고 C죠. 응? 몇 개? 두 개. 한글만 잘 읽으면 됩니다. 자, 육각형인데 연장한 직선 위에서라고 돼 있지. 자, 그럼 이제 해보자. 씨디를 연장할게요. 쭉 연장할게요. 그러면 비씨는 만났죠. 여기서 C점에서 만났잖아요. 디이도 만났죠. 그러면 A, B 보세요. 쭉 연결해서 만났죠. 이것도 만나. 에이에프는 이렇게 되는 거. 어, 뭐야 얘는? 얘는 평행이 됩니다. 만나지 않습니다. 이에프도 연장선 딱 하면 여기서 만나요. 그러니까 여기서 연장선이라고 했기 때문에 연장을 끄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평행선은 만나지 않으니까 정답이 오 번. 자, 십칠 번 한번 해볼게요. 면 A, B, G, F 요 직, 직사각형 이겁니다. 색깔 다르게 할까요? 여기 있는 것들이야. 여기 있는 건데 밖에 있는 꼭지점이니까 이 네 개 말고는 다 밖에 있겠죠. 그럼 뭐 뭐가 있겠어? C, D, E, H, I, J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 좀 맞, 맞으면 되니까 C는 맞고요. E 맞고요. F는 여기 있고 G도 여기 있고. 그래서 요거 이 번하고 삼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십삼 번 볼게요. 다음 옳지 않은 거. 요런 것도 우리가 이제 잘 하셔야 돼요. 옳지 않는 거 찾는 겁니다. 쌤 옳지 않는 것만 할 거예요. 삼 번이 옳지 않습니다. C점은 여기 있죠. 얘는 L선과 M선에 있지 N선에는 밖에 있습니다. 그래서 삼 번은 되지 않습니다. 자, 십팔 번. 직육면체 보세요. 두 모서리 위치가 나머지 모서리의 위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뭐가 있어요? 한 점에서 만나거나 아니면 만나지 않거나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은 게 있죠. 그걸 우리가 꼬인 위치라고 합니다. 나머지하고 다른 걸 찾으면 됩니다. 자, 우선 십구 번에 일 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 번은 에이이랑 에이이랑 그 다음에 지에이치인데 얘는 평행도 안 하고 만나지도 않죠. 그래서 꼬인 위치라고 할 수 있어요. 꼬인 위치. 자, 두 번째 디에이치하고 디에이치하고 이에프 이것도 꼬인 위치네. 아, 꼬인 위치 아닌 거 찾는 거네. 다 꼬인 위치야. 그래서 아닌 거는 몇 번이냐면 오 번입니다.
자, 에이비랑 씨디는 평행입니다. 또 평행이 뭐 있어요? 지에이치도 평행이고요. 이에프도 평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그려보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십구 번에는 오 번이 정답이 됩니다. 이십 번 해볼게요. 이십 번도 모서리 비씨와 평행한 모서리를 찾는 거죠. 요거 하나밖에 없네. 이에프. 이 번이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눈으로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꼭지점 모서리 에이디네. 에이디죠. 꼬인 위치는 만나지도 않아. 자, 만나는 거 쌤 색깔 다 칠할게. 이거 색깔 다 칠해야 돼. 됐니? 꼬인 위치는 지금 결론적으로 뭐하고 뭐? 비씨랑 아니면 비이가 되는 거야. 이거 두 개는 안 돼. 그럼 비이가 되어 있네. 정답이 삼 번. 비씨도 된다고 그랬습니다. 비씨도. 이십이 번 사다리꼴에 대한 설명을 알맞지 않은 거. 자, 우선 직선이고요. 직선은 B를 지난다. 요렇게 지나가는 게 당연히 지나는 거죠. 아, 요것도 옳지 않은 거니까 아는 것만 할게요. 이 번이 아닙니다. A는 여기 있고요. 비씨는 이거 위에 있으려면 이거 위에 있어야 돼. 자, 이 번이 틀렸는데 A는 비씨 위에가 아니고 밖에 있죠. 그래서 정답이 이 번입니다. 자, 이십삼 번 문제. 어, 오늘 이십일 일 숙제는 이십삼 번 문제 끝이네요. 마름모입니다. 마름모의 성질은 뭐냐면 네 변의 길이가 다 같죠. 그리고 여기가 수직이에요. 선생님이 대답하는 거 못하면 다시 또 들어야 됩니다. 다 적으셔야 돼요. 요 마주보고 있는 각이 같아요. 이 세 개 정도는 아셔야지. 마름모는 모든 변의 길이가 같고 요 대각선이 만나는 곳을 구십 도고, 그래서 얘가 수직 이등분합니다. 요거까지. 그리고 마주보는 각 같다는 거 요것만 아시면 되고, 이것도 옳지 않은 거 찾는 거니까 옳지 않은 거는 삼 번이에요. B, 이거 직선 직선이죠. 직선 직선인데 요 봐. D라는 여기서 만나잖아. 그래서 정답이 삼 번이 됩니다.